열두 시에 개통합니다. 그죠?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겁니다. 왜 이 제이 외곽 순환도로가 오늘 개통하면 안 되는지. 첫 번째, 법적으로 현재 지금 환기탑이 하나 있습니다. 터널이기 때문에 터널 안이 지금 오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양쪽 중구 신흥동으로부터 해가지고 저쪽 후까지 나가니까 그, 그 안에 환기탑이 지금 딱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환기탑 공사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공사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시험 가동도 안 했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환경적으로 대기오염 터널 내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에 대해서 아무런 해결책 없이 일단 개통을 시작하는 겁니다. 이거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 원래 환기탑은 두 개였습니다. 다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초기에 사업할 때 대기 이게 오 점 오 킬로미터나 되다 보니까 환기탑을 양쪽 끝에다 두 개 했는데 공사하시는 분들 누구죠? 포스코건설, 서울김포 도로, 도로 주식회사. 돈 아끼려고 환기탑 두 개에서 하나로 줄였습니다. 하나로 줄여가지고 환경부의 동의를 받아서 그마저 그것도 돈을 그거 하면서 제가 알기로도 백메가억을 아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나마 환기탑 하나도 마무리 못했던 사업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일반적으로 터널 같은 경우는 제트팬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터널 그 위에 팬이 막 돌아가지 않습니까? 평상시에는 그게 돌아가지만 만약 터널에 도로가 정체됐다. 그럼 어떻게 되죠? 그게 잘 돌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기탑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환기탑에 대한 공사도 마무리되지 않았고 시험 가동도 안 했고 게다가 그나마 그 있는 환기탑의 입구가 또 어딥니까? 동구 송림동이죠. 송림동 주민들은 도대체 어떻게 살라고? 동의하실 수 있겠습니까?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간단히 환경부에 관련된 통계조사를 받아봤습니다. 인천에 오늘도 지금 제가 굉장히 목이 아파요. 그죠? 오늘 마스크 쓰신 분도 많죠? 평상시에도 이런, 이런데 동구 오니까 더 아파요. 왜 그럴까요? 동구가 미세먼지가 가장 안 좋습니다. 인천에서. 제가 그냥 주관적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고 환경부가 최근에 전국에 있는 천오백 개의 도로에 비산먼지, 먼지 있죠? 먼지, 도로 주변에 먼지 천오백 개의 도로를 다 조사했어요. 그래서 그중에 가장 안 좋은 도로를 찍었어. 일 위가 어딜까요? 동구에 있는 서해대로입니다. 평상시 미세먼지가요, 이백 마이크로입니다. 이백 마이크로는 잘 이해 못하실 것 같은데 인천의 평균, 평균 대기 미세먼지가 오십입니다. 오십, 숫자로. 오십. 동구는 얼마냐? 육십오.
예. 근데 그 도로에는 이백, 더 큰 데는 천까지 나왔습니다. 천. 이거는 환경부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동구 이쪽 지역이 워낙 차들 많이 다니고 아다시피 현대제철 있고 동국제강 있고 거기에 고철 계속 다니면서 비산먼지, 이차 먼지까지 계속 되는 마당에 인천에서 가장 안 좋은 이런 대기가 안 좋은 곳에다가 이런 터널을 뚫으면서 환기구 공사도 마무리하지 않았는데 개통을 한다. 이거 누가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이 도로에 지금 통행료가 얼마죠? 이천육백 원이라고 그러죠. 이천육백 원 다 누가 받습니까? 그 이천육백 원 통행료를 동구 주민에서 나와줍니까? 환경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 좀 보-, 보상을 해주나요? 전혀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최근에 인천시장님께서 인천의 주권을 찾자 그래서 환경 주권 찾자고 얘기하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동구 주민의 환경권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제가 뭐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 외곽 순환도로에 관련된 거였지만 지금 더더욱 문제는 그 환기탑도 안 될 뿐더러 만약에 돌지 않으면 양쪽, 양쪽 출입구로 대기오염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천 쪽은 어디죠? 중구 신흥동입니다. 그쪽 지역으로 또 다른 또 오염이 또 가중되는 문제, 인천항에서 나오는 문제, 진짜 우리가 방독면을 쓸 게 아니, 아니 방독면, 마스크를 쓸 게 아니고 방독면을 쓰고 다녀야 될 상황이 됩니다. 방독면. 예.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런데 주민들이 강력하게 얘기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들어줄 수 없습니다. 당장 오늘 열두 시에 그냥 개통을 해버리는데. 예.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저희 인천환경운동연합에서도 지난번 동인천 앞에서도 일 인 시위를 했었습니다. 며칠 동안 동구의 이 미세먼지 문제 도저히 숨 쉴 수 없다. 이런 문제 계속 얘기했고 뭐 관련된 부분도 간담회도 했고 동구 의회분들, 동구에 있는 공무원분들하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계속적으로 진행되는 건 주민들이 강력하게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당장 오늘 같은 이런 자리에 동구에 있는 뭐 구청장님이나 뭐 관계된 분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듣고 그렇게 주민들이 계속적으로 노력하시면 그 과정에 저희 인천환경운동연합도 끝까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